안 돼. 어? 여긴 어디지? 어서 도망쳐. 그래, 어서 도망치자. 나는 강도다. 가진 것 다 내놔. 아직도 안 되나? AK-47. 하지만 나는 주인공 버프를 갖고 있지. 번개신 도르. 관짝신 출동. 저승으로 갑시다. 그러면 이제 화성에 있는 고양이를 키워볼까? 루리스 라이스. 살려주세요. 안 돼. 저승으로 갑시다. 저승으로 갑시다. 뉴스자 죽음. 화성의 투슬리스 화틀리스. 저승의 치킨 시켜 강도 튀김 또. 야, 나를 죽이려고 한 강도를 왜 시키냐? 그러면 안 되지.